아무래도 제 고민은 제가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이 공감해 줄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더 도움이 되고, 뭔가 저는 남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한 생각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제 얘기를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책이나 영화 같은 콘텐츠에서 많은 영감을 받곤 하는데요. 그게 100마디 말을 듣는 것보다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디아양, 우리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You're my best friend. 안녕하세요. 마카마카의 든든한 친구 디아입니다.
멤버들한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요즘에 영어 공부도 엄청 열심히 하시고 매일매일 일기도 또 계속 쓰신다고 그래요.
네. 맞아요. 네.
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 이렇게 있어요?
영어 공부는 영어가 잘하면 멋있잖아요.
맞아요. 엄청 멋있죠.
영어 잘하시잖아요. 옛날부터 영어 엄청 잘하고 싶었어가지고 항상 꿈꾸던 일이었는데 이제 시간이 좀 나다 보니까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일기는 20살 때부터 꾸준히 몇 년 동안 쓰고 있어요.
네. 아, 지금도 계속 쓰고 있는 거죠?
네, 매일 쓰고 있습니다.
그럼 그렇게 해서 쓰는 거에 대한 나만의 의미, 어떤 이유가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어요?
이유는 이제 하루를 돌아보면서 제가 오늘 뭘 했고 그리고 뭘 잘했고 뭘 더 노력하면 좋을지 매일 쓰면은 이제 다음날 더 나은 저를 만들 수 있으니까 쓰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네. 그러면서 또 나를 많이 돌아보게 되는 부분들도 있고, 그럼 보통 돌아볼 때 가장 많이 좀 스스로 생각하는 내용들, 써지는 내용들은 뭐예요?
아, 네, 맞아요.
네.
아무래도 이제 게으른 거에 대한 그게 많은 것 같아요. 짬 자는 거.
늦잠 자는 거.
네, 그리고 연습 시간에 딴짓한 거. 네.
<laughs> 네.
그리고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거 먹은 거.
네.
혹시 자기 관리에 대한 게 많은 것 같아요.
그렇게 해서 스스로 돌아보는 그런 내용들이나 그런 시간들이 본인에게 도움이 좀 되던가요?
네. 네, 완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일기를 안 쓰면 하루하루 이제 생각 없이 그냥 사는 느낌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냥 흘러가는 시간들이 있는데 일기를 쓰다 보면 아, 오늘은 이 시간을 좀 낭비한 것 같고 오늘 좀 게을리 산 것 같고 이런 반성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러면서 좀 부지런한 스스로를 만들어가고,
네, 맞아요. 다음날 더 이제 부지런해지고.
그렇게 해서 만들어가는 좀 더 나은 나의 모습, 즉 그런 개념이라든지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는 이미지가 있다면 뭐가 있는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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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만들고 싶은 저는 일찍 일어나서 네.
네. 일찍 일어나서.
밥도 정해진 시간에 먹고 연습 가는 것도 더 일찍 가서 더 많이 연습하고 더 많은 걸 할 수 있고, 자투리 시간 있잖아요.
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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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엄청 이제 이동 시간이나 그런 시간들을 좀 불필요하게 사용하지 않는 거.
맞아요.
네.
그럼 그 시간에 하고 싶은 것들을 좀 정해놓고 하는 거나, 디아 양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좀 더 나은 나의 모습에 대한 그 모습들이, 상들이 다 자기 스스로의 모습들만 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 네. 맞아요. 남들하고의 관계에 대해서는 없는 것 같아요.
네. 다른 사람들하고의 어떤 관계라든지 다른 사람들하고 사이에서의 나의 모습, 또 어떤 이야기 나누면서의 그런 모습들에 대한 거는 혹시 어떤 생각들을 좀 하고 있어요?
네. 네. 남들하고 이야기하는 건 저는 남들한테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
네.
제 얘기에 대해서.
네.
남들 들어주는 건 엄청 잘할 수 있는데 제 얘기를 하기가 아직 많이 어려워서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
그렇구나. 책이나 영화와 같은 그런 컨텐츠를 통해서 실제로 도움을 받은 어떤 사례가 좀 있으면 소개 한번 좀 해주세요.
제가 사람한테 제 얘기를 잘 못하잖아요.
네.
그래서 만약 힘들거나 우울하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책이나 영화를 보면서 혼자 시간을 갖는 게 뭔가 행복해지고 더 뭔가 저를 위한 시간인 것 같아서 그게 도움되는 사례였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은 좀 다른 것들을 보면서 아니면 컨텐츠들을 보면서 스스로가 좀 기분 전환을 한다거나 아니면 뭔가 새로운 경험들을 좀 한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걸 다 보고 나서의 자기의 느낌들, 그거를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해 본 적은 있어요?
네. 네. 없는 것 같아요.
아, 왜 그거는 왜 굳이?
네. 남들하고 얘기하는 게 뭔가 힘들거나 그리고 그런 책이나 영화에 대해서 남들이랑 대화를 나눠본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네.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보통 많이 권해드리는 게 그거거든요.
네.
이제 그런 보신 경험들이 하나의 꺼리가 되는 거예요.
네.
그럼 이제 꺼리가 되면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만들어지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생기죠. 네.
예를 들어서 내가 미녀는 괴로워를 봤는데 친구한테 야, 너 그거 봤어? 이야기가 오가게 되는 그런 지점들이 좀, 있어요.
맞아요. 네.
오늘부터라도 한번 영화가 됐든 아니면 책이 됐든 그걸 가지고 또 여러 가지 관계를 만들어 가면서 더 다른 사람들하고 또 편안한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내는 디아 양의 모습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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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독서량에 대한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그런데 독서량 그 자체가 그만큼 의미가 있는 걸까요? 제가 생각하는 독서는 내가 읽는 사람, 그 독자와 책 안에 있는 것들의 사고의 교류의 과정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책을 다 읽고 난 다음에는 내 스스로가 느낀 어떤 특별한 지점들이 있는 거겠죠. 그 콘텐츠를 가지고 덮은 이후에 숨쉬는 학습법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독서경영지도사 과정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